문서도 잡으실 때도 집을 사도 되는지 이 번지수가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를 맞이하는 닭띠분들의 병오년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네.
이 닭띠분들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운세에 좀 어떤 새로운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어, 닭띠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가 참 건강적인 거나 금전적인 부분으로 힘든 분들이 좀 있었다면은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가 들어오면서 닭띠분들 굉장히 좋아지는 운기를 가진 띠 중에 한 띠입니다.
음, 어, 운이 그러면은 확연히 조금, 어, 네.
아, 좋아지죠. 건강으로 힘들었던 분들은 이제 건강으로 치이는 부분에서 넘어오면서 또 건강적인 부분들이 훨씬 더 좋아지고, 금전 때문에, 돈 때문에 힘들었던 분들은 금전에 조금 안정되는 운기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 힘들었던 분들은 또 인간관계에서 좀 편안해지는 운기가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정말로 어떻게 보면 신년 운세에 걸맞게끔 신년 운세 보러 오신 분들이 각각의 고민이 있고 각각의 미래를 여쭤보시는데 거기에 모든 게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것
네, 그렇죠. 사람마다 연월일시 생년월일에 따라서 운세는 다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금, 돈 때문에, 아니면 인간관계, 부모, 자식, 뭐 아니면 사업, 뭐 영업, 뭐 예, 취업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많은 고통들이 따랐던 부분에서 오히려 해소가 되는 띠 중에 한 띠가 닭띠입니다.
그렇죠. 많죠. 음, 왜 근데 이제 점을 정말로 많이 보러 다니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좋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또 신년 운세 또 이제 보려고 여기저기 많이 다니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점을 많이 보러 다니시는 분들 혹시 신년 운세 볼 때 약간 좀 꿀팁 같은 게 있어요, 선생님?
꿀팁은 뭐 다른 거보다도요. 우리가 동짓날이 지나가면 다음 날부터는 동지 파쪽 먹고 다음 날부터는 내년 운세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견적서가 나오죠.
견적서가 나오죠.
네.
그래서 요때에서 보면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의 운기로 아직까지 뭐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내년 운까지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편안하고 좋죠. 이 년치를 같이 본다고 생각하면 훨씬 더 가성비 좋지 않나요?
어, 아, 가성비도 좋고, 어, 가성비 좋다.
<laughs> 가성비 좋죠.
아, 그럼요.
네, 그리고 미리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봅니다.
네.
무조건 좋다라고 해서 뭐 금전운이 좋아요, 문서운이 좋다고 해서 나랑 다 맞는 문서운이 찾아오는 게 아니고 좋을, 좋을 운에 또 막아끼기도 하기 때문에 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문서도 잡으실 때도 집을 사도 되는지 이 번지수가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 이 이제 새해 다짐이라는 거를 <laughs> 대한민국 국민들이 해가 바뀔 때마다 하잖아요.
그렇죠.
새해 다짐도 하면서 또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점을 보고 좋은 얘기 들으시면은 양력 일월 일일이 되면은 그때부터 어? 나 왜 안 변했지? 약간 이렇게 짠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이거는 좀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되지?
다. 여러분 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다 똑같아요. <laughs> 네, 똑같습니다. 새해가 딱 되면서 되는 순간 내가 좀 더 좋아질 거야 를 어, 생각하고 하시는 분들은 어느 사람이나 다 똑같은 마음입니다.
네.
그래서 차분히 우리가 운기가 바뀔 때도 시간이 또 필요한 사람이 있고 또 새로이 진짜 짠 하고 왠지 모르게 오늘하고 내일이 좀 틀리고 뭔지 모르게 풀려가는 듯한 느낌을 또 받을 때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운기 따라기 때문에 좀 전문가랑 상의하시면서 대비를 잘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 그러면 닭띠분들 혹시나 이 좋은 얘기가 좀 많이 나왔잖아요. 운이 좀 트일 거라고.
네, 그렇죠.
하지만 또 반대로 새해 운세 하면은 좋은 게 있으면 선생님 또 조심해야 될 거를 일러주시잖아요.
건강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있잖아요.
맞아요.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이라는 부분을 꼭 자꾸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건강 얘기를 한 거는 어, 건강 얘기를 한 건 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연의 이치적인 것처럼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힘든 거지 라고 생각하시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조금 자연적인 부분들, 뭐 자연과 함께 좀 내 마음을 조금 치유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자연과 함께 치유하는 방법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좋은 거잖아요, 선생님. 근데 왜 새해가 밝아오면은 또 많은 분들이 이런 자연 속으로 좀 함께 여행을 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뭐 바다를 가냐 산을 가냐 이게 뭐 각각이 조금 틀리잖아요.
그쵸. 예, 사람마다 운기가 틀려서요. 바다보다 또 산으로 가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 중에서도 작은 물, 뭐 시냇물, 강, 그냥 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작은 물이 있으면서 나무, 나무, 푸릇푸릇한 나무들을 보면서 또 운기를 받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물기운이 나한테 물이 좀 부족해서 물로 가라는 사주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해서 알아보시면 되냐면요.
네.
그냥 산을 갔다 왔는데 내 마음이 조금 많이 편안함이 며칠씩 가고 한 달씩 가.
네. 음,
이러면 본인하고 산이 맞는 거예요.
맞는 거구나.
그 다음에 바다를 갔는데 왠지 볼 때는 너무나도 좋았는데 며칠이 지나니까 또 허기짐이 생겨.
네. 음.
그러면 오히려 산으로 가십시오. 이런 분들은.
어, 되게 간단하네요.
이게 바, 네, 그렇죠. 내가 본인 자체가 가장 많이 느끼는 겁니다.
음.
그리고 바다를 갔는데 이 느낌이 아, 한 달 정도 지나가도 아, 그냥 편안해. 그럼 바다가 맞는 거예요. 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자연의 이치적인 부분들은 내가 어떻게 보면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편안함을 갖는 사람은 우리 자주 만나시잖아요.
음,
힘드실 때 편안한 사람 만나시죠?
그럼요.
그런 것처럼 자연도 마찬가지로 나를 좀 편안하게끔 휴식처를 주는 곳을 좀 가시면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닭띠분들의 신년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봤는데요. 이 닭띠분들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 이제 뭐 뭐 끽해봤자 며칠 안 남았어요, 새해.
어, 그쵸. 다 지났습니다.
네. 네, 이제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새해 잘 맞이하실 수 있게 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음. 네, 이천이십오 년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 잘 지내시고 이천이십육 년도가 새해가 이제 곧 다가오잖아요. 좋은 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운기로 시작하는 한 해 되시기를 천년사에서 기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